안녕하세요, 수현입니다. 우리 요가, 특히 아시탄가를 할 때나 일상에서 스트레칭을 하게 될 경우 상체를 앞으로 숙이는 동작인 전굴을 자주 하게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전굴을 어려워하실 수 있으세요. 저도 그랬는데요. 기술적인 요령 몇 가지만 숙지하면은 생각보다 전굴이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 한번 세 가지 생각을 해볼까요? 첫 번째는 손가락 끝이 손목에 닿으려면은 어디를 접어야 할까요? 손가락 윗마디를 아무리 접는다고 해도 얘는 절대 여기에 닿을 수가 없습니다. 손가락의 가장 끝마디를 접어야지 쉽게 손끝이 손목에 닿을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많은 분들이 어깨와 가슴만 내리려고 하세요. 어디를 접어야 할까요? 마찬가지로 허리를, 상체의 가장 아랫부분인 허리를 접어야지 쉽게 상체가 접어질 수 있겠죠? 그리고 하나 더 여기서 생각을 해보면은 이 허리를 접을 때 어떻게 해야 가동력이 더 좋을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은 허리의 가장 윗부분 요추를 평평하게 펴야지 이 회전 가동력이 더 좋아질 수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시소를 타게 될 때 내가 올라가면은 반대에 상대방은 내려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허리를 기준으로 우리가 상체를 앞으로 숙인다고 하면은 반대로 꼬리뼈가 위로 올라가야 합니다. 이렇게 상체를 숙일 때 꼬리뼈를 뒤로 빼내서 위로 올린다 생각하면은 전굴이 좀 더 쉽게 느껴지실 수 있으세요. 그러면은 우리 한번 같이 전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굴은 보통 앉아서 하거나 서서 하는데, 서서 하게 될 때 중력으로 머리와 상체 무게가 내려가는 이 힘으로 전굴을 하게 되면은 보다 더 쉽습니다. 전굴의 기술적인 요령은 알겠는데 막상 상체를 숙이는 것보다 햄스트링이 당겨서 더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당연히 저도 그런데요. 그러면 우리 전굴을 시작하기 앞서 햄스트링 스트레칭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발 서로 붙여서 바닥 위에 섭니다.
무릎 혹은 발목을 잡는데 초보자분들은 무릎을 잡고 팔을 쭉 펴냅니다. 팔 펴면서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은 바로 이 요추입니다. 등허리, 특히 요추를 곧게 펴내는 데 집중하세요. 코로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무릎을 번갈아 접었다 폈다 반복합니다. 이때도 계속 꼬리뼈 위로 올리는데 집중해 주세요. 꼬리뼈 요추에 계속 긴장 이어지고 다시 손으로 무릎 쭉 밀어내면서 요추 등허리 곧게 펴냅니다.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무릎 번갈아 접었다 폈다 반복하면서 허벅지 뒤 햄스트링이 편해지도록 스트레칭 해줍니다. 다시 두 손 무릎 밀어내면서 팔 쭉 펴내고 꼬리뼈 위로 올리고 요추 쭉 펴냅니다. 호흡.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 번갈아 접었다 펴기를 반복합니다. 살짝 무릎 접어주시고 배가 허벅지에 완전히 붙도록 합니다. 허벅지 뒤로 두 팔 교차하여 팔꿈치 서로 잡아줍니다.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쭉 펴내고 들이마시며 접었다 펴고 접기를 반복합니다. 배는 계속 허벅지에 붙어 있습니다. 어느 정도 익숙해지셨다 하시면은 머리에 힘을 빼고 최대한 내리도록 합니다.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무릎을 접었다 펴기 반복합니다.
호흡 들이마셨다 내쉬면서 머리 힘 빼고 무릎을 최대한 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 접고 펴고 접고 펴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호흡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머리 힘 빼고 상체 최대한 숙입니다. 무릎 펴내도록 합니다. 호흡 계속 코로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무릎 굽혀 앉아주시고 두 발 마찬가지로 붙인 상태에서 서주시고 손으로 무릎 잡습니다. 아까 스트레칭 하신 것처럼 꼬리뼈 최대한 위로 올리고 요추 곧게 펴고 팔꿈치 접어서 위에 상체, 특히 어깨 가슴 부분 펴는 상태에서 허리만 숙이도록 노력합니다. 그러면 우리 손바닥이 바닥에 닿게 되겠죠? 이 상태에서 손바닥에 힘줘서 팔 쭉 펴냅니다. 꼬리뼈 계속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숨 내쉬면서 팔꿈치 접으면서 머리 힘 뺍니다. 가능하시면은 이마 정강이에 붙이도록 노력해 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숨 들이마시면서 손바닥 바닥에 붙인 상태에서 요추 쭉 펴냅니다. 허벅지 당기시면은, 햄스트링이 당기시면은 무릎 아까 한 것처럼 접었다 펴기 반복하면서 편하게 스트레칭 해주시고 이 긴장 상태가 어느 정도 몸에 익숙해지시면은 호흡을 계속하면서 여기에 이 상태가 편안해지는 기분이 드실 거예요. 아랫배에 계속 힘 단단하게 주시고 꼬리뼈 요추 부분에 긴장 상태 계속 유지하면서 위로 올리도록 노력합니다. 호흡 들이마셨다가 코로 내쉬면서 다시 머리 숙여보도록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등허리 쭉 펴냅니다. 손을 발 뒤로도 한번 보내도록 해볼까요? 더 햄스트링이 당기시죠? 다시 한번 무릎 접었다, 번갈아 접었다 펴며 햄스트링 편하게 스트레칭 해주시고 등허리 쭉 핀 상태에서 코로 호흡 들이마셨다 내쉬면서 머리 힘 뺍니다. 힘 빼서 상체 숙여서 이마 정강이에 붙이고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고하셨습니다. 이 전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꼭 기억하셔야 할 거는 허리를 접는 것, 그리고 요추를 평평하게 펴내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꼬리뼈를 올리는 것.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은 전굴 쉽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평화롭고 즐거운 요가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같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